아, 그 서버 그거 넘어가면 씨발 두 시간 것 같아.
그, 그것 때문에 못 깬 거 같은데? 진짜?
그거 너무 오래 걸린 거고. 진짜.
아, 거기서 한 사십 초 뺏기는 것 같아.
그러니까.
신의 권능을 느껴라. 널 심판한다. 자비는 없다. 널 심판한다. 자비는 없다. 가라. 뮬리르. 자비는 없다. 널 심판한다. 너희의 쇳값을 치러라.
뭐야? 개사기 당했다.
인도하리라. 자비는 없다.
입니다.
널 심판한다. 널 심판한다. 자비는 없다.
이백오십.
심판을 받아라. 널 심판한다. 심판을 받아라.
아이씨.
내가 함께 신의 성품을 느껴라. 널 심판한다. 널 심판한다. 자비는 없다. 널 심판한다. 빛을 두려워하라.
가.
널 심판한다. 넘치는 긍지로. 자비는 없다. 인도하리.
까비.
널 심판한다. 심판을 받아라. 널 심판한다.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넘치는 긍지로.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자비는 없다.
아씨.
너희의 쇳값을 치러라. 축복받은 망치. 찬란한 광기. 널 심판한다. 신의 이름으로.
혼돈 여기까지다.
팔십칠.
넘치는 긍지로 자비는 없다. 가라 멸리라. 내가 함께한다. 가라 멸리라.
오, 아까보다 훨씬 빠른 것 같아요.
많이 빠른데?
네.
아까보다 이십 초 빠르.
네.
네.
그, 그게 문제네, 이거. 넘어갈 때 이거. 네. 지금은 없잖아요.
이게, 이게 아까 뺏어먹은 시간이 몇 초야 이게?
훈제오리 버프다.
시끄러.
뭐라고?
훈제오리 버프.
훈제오리 버프라고?
아까 안 받았는데
아, 아까는 라이브를 안 봤어.
아까 버프 안 했어? 뒤졌다. 검거.
아.
뽕 줬다는데?
아, 버프 입고 온 거 차이예요?
아니요.
야, 무슨 개소리 하냐.
개소리.
아, 진짜 순수하게 믿어버렸네.
아니, 저 초반 버프 바꿨잖아요.
그쵸?
바꿨잖아요.
어.
순수한 코팅을 푸지 마세요.
아유, 그니까요. 어, 회오리 지나가요? 왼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방향이요. 왼쪽 확인.
아, 이 쓰레기 같은 거 장판하고 겹치는 쓰레기 같은 패턴.
회오리 왼쪽으로.
인도하리라. 신의 권능을 느껴라.
회오리. 왼쪽으로 회오리.
네. 왼쪽으로 가요. 네.
널 심판한다.
봤어요, 이거?
오케이. 방금 지나갔어요, 회오리. 왼쪽으로 가요.
패턴 뭔지 모르지.
널 심판한다.
와, 또 안 보나? 쟤는 틀어줘도 필요가 없네.
어? 아니, 보고 있는데 뭔지 모르잖아.
<laughs> 웃기네.
아니, 이해를 못하는데 어떡해.
아니, 그 커다란 장판하고 커다란 회오리가 안 보인다고?
아, 그건 봤지.
그게 겹치니까 너무 열받는다니까.
봤어.
저거 어떻게 피해야 되는지. 방법 좀 알려줘.
그러게요.
<laughs> 그러게요, 레전드.
그러게요. 아씨, 번개. 개.
아, 결국엔
너희의 인도하리라. 널 심판한다. 피할 수 없을 것이다.
태풍 오른쪽으로.
네.
널 심판한다.
오, 방금 지나갔어요. 오른쪽으로.
널 심판한다.
지랄.
널 심판한다.
아, 이게 맞네.
자비는 없다.
어.
아, 그들 넘어가서 할까? 아씨, 애매하다, 애매하다. 십 초 넘어갔네.
뭐 하세요?
어차피 기다려, 마지막에 기다려서 어차피. 넘어가자. 회오리.
한 턴만 약간 턴 약간 턴.
왼쪽 회오리.
네.
왼쪽으로?
어, 왼쪽으로.
지나.
오, 오케이. 방금 지나갔어요.
피할 수 없을 것이다.
피버타임 시작된대.
오, 뭐야. 아, 금요일이니까?
어.
아, 씨.
오케이.
저 넘어가서 쓸게요. 근데.
아.
내가 함께한다. 빛을 밝히리.
예.
신의 이름.
우와, 뭐야, 이거. 와, 뭐야, 두 개 다 맞았어.
훈제오리 웃는데요?
아, 아니요.
어허. 아, 아이씨.
어, 태풍 뭐야. 태풍 맞았어.
네.
왼쪽으로?
왼쪽으로 지나갔어요.
네.
아니, 한 판에 태풍 한 대씩 맞네.
문구로 보는 게 제일 빠르긴 하네. 회오리를 못 보는 게.
이게 맞아. 뭔가 잘못됐어.
아씨, 번개.
널 심판한다. 인도하리라. 축복받은 망치.
회오리? 왼, 오른쪽으로?
네.
뭐라고?
방금 지나갔어요.
바뀌었네.
자비는 없다.
아, 진짜. 회오리? 왼쪽으로?
네.
내가 함께한다.
어, 이걸 맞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신의 권능을 느껴.
장판. 이런 거 어떻게 피하는 거야, 이거. 나 못 피했어야 돼. 엄마, 어떻게 써야 되냐고.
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와, 또 떨어졌어.
아, 에테폼으로 안 돼요, 저거?
널 심판한다.
에테폼으로 되겠습니까?
아, 네?
와.
게이지, 게이지 때문에 아니에요.
아,
사실 전 몰라요.
팔도 뚫렸고, 씨.
널 심판한다.
저 근데 어떡해요?
뭐 또 맞아야지. 방, 방법 좀 알아봐. 피하는 방법 좀. 피하고 싶으니까.
<laughs> 어, 회오리 지나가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요, 회오리.
지나갑니다. 지나갔어요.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데? 맞아야지.
어우, <laughs> 아니, 왜 겹치지? 네 번이.
끝나고 내가.
아, 저희 아직 한 줄도 안 차, 안 차긴 했어요. 한 칸도.
아, 진짜.
인도하리라. 널 심판한다.
이제 한 칸 찼나? 아닌가? 아니, 아까 찼나?
괜찮어요.
네, 아직 안 쳤어요.
그쵸.
자비는 없다. 자비는 없다. 널 심판한다. 너희의 죗값을 치러라. 자비는 없다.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자비는 없다. 널 심판한다.
회오리?
네.
오른, 오른쪽으로 회오리? 아, 씨, 저거, 씨.
오, 오른쪽으로요? 네.
예.
오, 방금 지나가요. 오, 지나갔다. 지나갔어요.
피할 수 없을 것이다.
개빠른데, 시간? 안 돌았는데, 아직?
저 삼십 초. 오, 맞네. 아까보다 사십 초 정도 빨라요.
제가 그때 안 돌아서 제 시간을 맞춰요.
몇 초 남음?
아, 이거 그 로딩, 로딩 시간 문제네.
많이 남아요.
아.
그거 말고는 달리, 달리, 달리 설명할 게 없는데.
아, 아, 안, 안 나왔었네? 아, 내 부속카표.
그때 많이 남았어요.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타.
몇 초?
삼 타예요.
사십 초.
오케이, 오케이. 꽃.
삼 타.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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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앞에.
음,
있지?
찍. 저 똥, 오른쪽 똥, 오른쪽 똥. 구석에 싸고 올게요. 썼어요.
네.
안 박.
안 봐.
안.
안.
저 돌았어요. 안.
안.
안. 무조건 박.
오케이.
박.
저 이십오 초.
아이고.
안으로.
안.
꽃. 아이씨, 이게 맞아?
백.
짤도, 아, 아이씨. 오른쪽 무슨 똥?
안 박. 아, 아직도 없네.
찬성 없구나.
뭐, 왜 이렇게 작아?
밖으로.
아,
이제 한 칸.
빈도.
공돌.
네.
그때 오 초.
오케이.
일 타.
바로 쓰시면 돼요. 일 타.
그, 격수 오리진이에요.
이 타.
네.
격수 오리진 있죠?
겁니다.
오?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어우, 씨, 이거 뭐야. 자꾸 이 bind 끝날 때쯤에 저 체력바가 사라진다. 기분 탓인가?
오, 잠깐만. 아마니 결, 결속이 끝나서 무적 못 드려요?
네.
꽃.
진행할게요, 그냥.
네.
뒤집.
다, 뒤집, 뒤집.
항상 맞아야 돼.
삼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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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똥, 저 똥, 저 똥, 저 똥.
안박.
안 박, 안 박, 안 박, 안 박.
안.
안.
박.
밖.
무조건 안.
안.
안상까지.
잔상. 아주 좋아요.
안으로.
꽃, 꽃, 꽃,
안으로.
꼭꼭, 안, 안, 꼭꼭꼭꼭꼭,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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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아이씨, 아.
꼭. 예,
전방.
전방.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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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뒤집.
직직.
뒤집, 뒤집.
항상.
가만히 똥, 가만히 똥, 가만히 똥.
짤돌.
짤돌.
오른쪽에 똥 있음.
맞아버려.
밖으로.
밖으로.
나오세요.
아이, 꽃만, 똥 맞았네, 씨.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이 타.
이 타,
자. 이 타 안 숙여도 돼.
아, 삼 타.
삼 타. 아, 그래요?
꽃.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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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이 타, 이 타는 전방, 이 타 전방 방자.
전방.
앞에.
피격판이 전방. 전방.
전방.
앞에, 앞에, 앞에. 어. 앞에. 자상.
가운데.
오른쪽. 왼쪽에 버리고.
네.
이제 긴돌.
진돌.
긴, 긴돌.
전방.
전방.
아, 전방.
뒤집.
뒤찍.
뒤에.
항상.
다시 뒤. 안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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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박.
전방.
안, 안.
안. 밖.
무조건 안.
안.
저 구석이 똥, 구석이 똥 있어요?
확인.
활동 버려요.
저 똥 싸고 올게요, 똥 싸고 올게요.
안으로.
안, 오케이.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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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전방.
앞에. 또 앞에.
앞에.
전방.
전사, 어.
일 타.
일 타.
일 타.
꽃, 이 타.
이 타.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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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부시지 말고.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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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삼 타.
삼 타. 삼 타보다 나갈 준비.
네. 미리 나와요.
나가요. 오른쪽에 똥, 오른쪽에 똥.
오, 저, 나가.
낙지 오십오 초.
언제 끝났?
빈돌. 짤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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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
전방.
앞에. 뒤치.
뒤집.
뒤찍. 가운데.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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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왼, 왼쪽.
아, 아, 꽃 때문에 쳐맞았네, 씨.
네.
저 구석에 버릴 거예요, 똥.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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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짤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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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돌.
짤돌. 전방.
전방. 전방 한 번 더.
아, 또 전방이네.
일 타.
일 타.
이 타 뒤로.
타.
삼 타. 꽃.
삼 타예요.
꽃.
잔상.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저, 왼쪽, 왼쪽, 왼쪽
저 그때 이십 초.
이쪽에.
똥, 왼쪽 똥. 저 왼쪽에 똥 쌌어요.
전방.
일 타.
뒤집.
뒤찍.
이 타. 아, 거기, 아, 그 왼쪽 똥 조심.
뒤찍 꽃, 똥 조심. 짤돌.
짤돌.
이거 라그나로크 보고 해야 될 듯? 그때? 아닌가? 바로 해야 되나? 바로 아까 그때 바로.
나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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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아씨, 맞았네.
몇 초, 몇 초.
바로 해, 그냥 해. 기다려, 아니, 바로 해, 그냥.
바로 해, 바로, 바로, 바로. 바로 해.
바로 해?
어, 바로 해. 고. 짤돌. 왼쪽에 똥.
네.
그치, 그치.
안 쓴다.
아이.
막아놓고, 막아놓고 끝나고 쓴다.
오케이.
네.
바인드. 꽃.
한 마리 무적 드릴까요?
알려주죠.
아, 저 쟤네요, 쟤네.
네. 끝나면 말해주세요.
오 초, 오 초 뒤 끝나요?
어, 뭐지? 왼쪽에 버렸.
네.
왼쪽에 못 버렸고. 현실에 갖다 버렸고.
쟤네 끝.
한 마리 무적이에요. 한 마리 무적이에요.
네.
뒤쪽.
찍찍.
똥 싸요?
안으로.
안에, 안에, 안으로.
일 타.
일 타.
일 타.
아,
이 타.
자.
뒤로.
이 타.
꽃. 삼 타.
삼 타.
어, 한 마리 무적 끊을게요. 무적 끊을게요. 무적 끊었어요.
네. 네. 밖으로.
앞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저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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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통. 가운데 똥.
오케이.
아, 나 보라, 왜 또 보라 도끼야.
인돌.
버그다, 이거.
가운데.
왼쪽.
왼쪽.
버그 걸렸다.
똥조심.
안박.
안박.
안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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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박.
박.
밖.
안.
박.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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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상까지.
산상.
정상까지. 전방.
아!
아, 씨.
뒤찍.
뒤집. 다시 한 번 더 뒤집.
긴돌.
빈돌. 왼쪽, 왼쪽 빈돌.
긴돌. 네.
와, 이런 데, 이런 상황에서도 기돌을 쓰는구나.
짤돌.
짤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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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돌.
짤돌.
꽃.
전방.
전방. 뒤찍, 뒤찍, 뒤찍.
뒤찍. 일 타.
일 타.
이 타.
똥 싸요, 이거. 거기 똥 싸요.
네.
잔상.
산상.
긴돌.
빈돌.
긴돌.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똥 조심하세요, 가운데.
똥조심.
확인. 전방.
전방.
전방. 또 전방.
전방 한 번 더.
저 왼쪽 똥, 왼쪽 똥, 왼쪽 똥.
짤돌.
짤돌.
밖으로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왼쪽에 똥 싸면 돼요. 왼쪽 똥.
나가기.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전, 전방.
전방.
전방. 뒤찍.
뒤에.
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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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거 보라독 어디 갔냐?
다시 전, 뒤에, 다시 뒤에. 꽃, 꽃 조심하고.
긴돌.
긴돌. 오케이. 한, 한 마리 똥, 한 마리 똥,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또. 오른쪽 쪽 짤돌.
짤돌, 짤돌.
짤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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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돌.
라그나로크.
나 그때 삼십오 초.
오케이.
네.
전방.
앞에.
전방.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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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전방.
짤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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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똥 왼쪽에다 버릴게요.
네. 또
일 타.
아, 못 버렸네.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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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이 타.
삼 타.
가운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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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때 십 초.
아, 이게 맞네.
십 초, 오케이. 꽃. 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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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
뒤에. 저, 저 왼쪽 동, 왼쪽 동, 왼쪽 구석동, 왼쪽
확인.
안으로.
안으로.
구석동, 왼쪽 구석동이에요.
이렇게 돌았어요. 하시면 돼요.
정,
네.
인도하리라. 신의 무기를 보아라. 빛나는 별.
이상해, 저거.
꽃.
체력 봐.
나 똥. 왼쪽에 머리.
네.
아, 왼쪽.
한 마리, 한 마리 무적 드릴까요?
아, 가운데.
왼쪽, 왼, 왼쪽 본다.
한 마리 무적 드릴까요?
아, 지금 왼쪽.
상처.
네, 무적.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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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한 마리 무적이에요. 한 마리 무적. 아, 무적, 무적 쿨이네.
어, 뭐, 무적 아닌.
무적 쿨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무조건.
네, 무적 쿨이에요.
쟤네, 저 쟤네.
뒤찍. 꽃 있어요?
다.
꽃 가운데로, 꽃 가운데로.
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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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똥 버리고 중앙, 중앙에다 버려. 빈도.
빈돌.
긴돌.
거, 거기 딱 돈 버렸는데. 솔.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이 타. 삼 타.
삼 타.
전방.
삼 바.
뒤지.
거기 똥 있어.
안으로.
안으로.
저똥, 저똥.
하고.
아, 가, 저다
짤돌.
짤돌.
썼는데? 괜찮나? 어, 짤돌.
아, 아, 알아서 피할게.
괜찮아, 괜찮아. 별, 별로 안 와, 별로 안 와.
전방.
전당, 아, 전방.
뒤찍.
뒤에.
뒷직.
다시 뒤에.
왜 다가 마스크 쓰네.
밖으로.
나오세요.
얌생이네, 이거.
긴돌.
아, 일로.
가, 가오에는 사돈 줄 알았더니.
짤돌.
짤돌.
오른쪽 똥, 오른쪽 똥.
똥 싸고 오세요. 네, 똥 싸고 오세요.
오른쪽.
오른쪽.
아씨.
아, 나 또 보라도 필요 없다, 씨. 안 봐?
안 봐.
이거 오래간만인 것 같다.
안.
안.
그러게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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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무조건 박.
잔사까지. 부산에 다 똥 버릴 거예요.
네.
빈돌.
인돌.
긴돌.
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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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뭐, 왜 죽어,
뒤찍.
뒤에. 다시 뒤에.
들어가시고. 짤돌.
짤돌.
짤돌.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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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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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일
일 타.
꽃이 제일 거슬려.
타, 일 타, 일 타, 일 타.
이 타.
타. 저 오른쪽에 싸고 올게요. 아, 아니요.
네.
나, 쌌네?
나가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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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시오.
나, 나올 준비, 나올 준비.
그때 사십오 초. 빈도.
오케이.
네.
어떤? 짤돌. 전방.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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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뒷직. 오른쪽 똥.
똥 싸고 오세요.
오른쪽.
오른쪽.
씨발. 음, 파컷. 아유. 짤돌.
저, 아, 짧죠? 아, 일 타, 이 타, 이 타, 이 타, 이 타.
아, 일, 일 타네? 아씨. 구석 있어. 씨.
현진이도 인간미가 있구나.
삼 타.
삼 타.
아, 구석 있어. 아, 꽃!
짤돌.
짧, 짧,
짤돌.
진짜.
짧, 짧,
전방.
전방. 또 전방.
앞에.
한 번 더 전방. 꽃 가운데다 버릴 거예요. 아, 똥 가운데다 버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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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빈도.
빈돌.
둘.
거기 꽃, 거기 똥 있어요. 수고.
아, 네, 네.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나 오 초.
어, 저, 저 십 초 남았어요.
짤돌.
짤돌.
짧죠?
십 초요? 오케이, 확인.
네.
일 타.
일 타.
삼 타 끝나고 갈게요.
꽃, 꽃!
네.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그때 밀리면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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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삼 타. 고.
아, 제발. 아. 아, 프레드 너 꼬박꼬박. 씨.
Bind 썼어요?
어, 나, 아, 저 반 까먹었어. 죄송해요.
네. Bind 끝나자마자 그거 터지기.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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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꽃.
아마니 무적 드릴까요?
근데 주세요.
쟤는 좀 쓰세요.
아마니 무적?
아, 쟤는 좀 안 하셨는데.
똥. 내, 내 위치 똥. 어씨, 참.
음. 아, 진짜 훨씬 여유롭네.
어, 아마니 무적 끊을게요.
짤돌.
무적 끊을게요. 무적 끊었어요.
네. 오케이.
어, 또 죽고,
전방?
전방.
또 죽고, 또 보라도끼?
또 전방?
아, 그냥 죽어버릴까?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하기 싫은데.
이 타.
똥 조심하세요. 잔산.
완열.
얼마?
전방.
전방?
뒷집.
뒤직?
뒷직.
뒤직? 아, 좀 기네, 이게.
안 봐.
안바.
안으로? 아, 안?
안.
이게 왜 맞아?
밖. 안.
안, 조똥, 조똥?
예.
안에 똥 쌌어요.
안으로.
안 봐.
일 타.
일 타.
일타?
다.
이 타. 나 중간 안 한다.
네.
삼 타.
그러면 안 돼.
밖으로.
밖으로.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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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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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오, 아씨, 아씨.
무슨 소리고? 빈돌.
왼쪽 동. 왼쪽. 뱀에서 맞지로.
나도 그럼 결속을 아껴야겠다.
앱돌.
짤돌.
짤돌.
네, 계속 아끼세요.
네.
저 프레이 십오 초.
네.
아, 보라도끼 저 버릴게요, 그냥.
일 타.
일 타.
어. 아, 죽어도 돼, 죽어도 돼.
타.
일부러 버렸어.
삼 타.
타.
프레이 오 초.
어, 저기. 매우.
안 봐, 안 바꾸고, 안 바꾸고 그지?
안박. 오케이.
네, 안.
밖.
박. 아니겠죠?
마지막 안.
잔산.
이거 넣을게요.
예.
네.
코팅똥, 코팅똥, 코팅똥. 저한테 주시면 안 돼요?
오, 겹쳤다, 겹쳤다,
오, 네.
세븐.
겹쳤다, 겹쳤다. 빈돌.
빈돌. 아무리 무적은 없어요.
네. 걔네 쿨이네. 왼쪽. 꽃. 맞아, 그냥. 일 타.
이거 맞아. 위치가 좀, 그 위치가 좀 심한 것
아, 진짜 딱 그 로딩
진짜 그것 때문에.
같아.
시간만큼이네.
로딩 때문이네, 진짜. 아, 씨.
네, 진짜 로딩 시간만큼이네, 이거.
로딩 때 좀, 좀 그때 밀려가지고. 근데 방금 같은 타이밍이었으면 나 삼 분 그때 한번 더 할 수도 있, 있었겠다.
그러게. 방금 몇 초 남겼겠지? 거의 한 사십 초? 남았나?
사십 초쯤 남았어요.
나 이제 그때 돌긴 하는데.
그러니까 딱, 그러니까 딱 내가 어, 딱 가능했었어. 한 십오 초 남기고 삼 분 그때 가능했어.
아니야, 뭐, 이 분 하는 게 낫지. 아, 이제 진짜,
이분은, 이분은 안 계시는 거 아닐까? 상관없.
진짜 로딩 때문이네. 아, 씨.
로딩 때문인 것 같아.
완,
먼저 감.
뭐,
와우. 맵이 넓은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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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